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팀파이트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몇 판 해봤는데 되게 생각보다는 재밌거든요. 자, 함께 하실 분 한 분 초대해서 갈게요. 자, 이렇게 팀 3명 초대를 통해서 할 수 있고, 이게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대전이 됩니다. 수락을 각각 다 하고, 이제 이 쿠키 조합은 근데 어떤 거에 따라서 하면 되냐면 장애물 파일각 있죠? 그럼 저걸 따라하면 됩니다. 저걸 세팅해서 준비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저렇게 상대팀이 나가면은 실패. 오, 보너스까지 있네 이렇게. 오, 상대 포인트. 모금은 오렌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트라이더나 아이템전 있죠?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이렇게 먹고, 자, 이것도 써주고. 저 방금 상대팀이 저를 써서 그래요. 이거나 먹어. 저거 하면은 상대팀은 썩콤 파티 나오거든요. 썩콤 젤리가. Good. 아, 레전드 보물 넣어도 되구나. 맞네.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디버프, 그러니까 완전 요거 보이죠? 공격을 서로 주는 거야. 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하는 거거든요. 자, 공격이 오면은 쉴드로 방어를 해주고, 시계 넘기고, 시계는 상대방 엄청 빠르게 돌게 만드는 거, 움직임. 또 시계 또 공격. 이게 얼렸을 때는 <laughs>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야 점프랑 슬라이드 눌러야 됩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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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신경 써주고. 자, 현재 등수는 제가 2등. 게임 시간 2분밖에 안 돼서 중요합니다. 자, 요렇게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점수 합계를 해가지고 높은 사람이 이깁니다. 오, 요렇게 이기는 그런 게 보이고요. 아, 승점이 높으면은 이긴 거구나. 합산 점수가 높으면 추가 승점 3점을 준다. 노공 미션은 이제 팀이 저 이상 채우면은 승점이나 뭐 점수를 더 주나 본데? 저거 채우면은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야, 제발. 오, 자, 이것도 써주고. 일단 저거 귀찮아도 다 저거 신경 써서 해야 되거든요? 와, 다 챙겨주고요. 좋습니다. 점수 좋아요, 현재까지. 점프 너무 높게 돼. 여기서 또 한 번 더. 디버프도 계속 걸어주고. 아, 팀 미션 하면은 젤리 저거 폭탄으로 나오는 게 저게 팀 미션이구나. 맞죠? 오케이, 이해했어. 와, 저 못쓰게 막아놓은 것 봐. 와, 퓨즈 다 썼어요. 와, 두 배 먹어. 와, 미쳤다, 미쳤다. 근데 등수가 왜 이렇게 낮죠? 등수가 너무 낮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질 것 같은데? 안돼, 지면 안 돼요. 힘내. 안돼. 자, 이렇게 제가 캐리했습니다. 자, 제가 캐리했어요. 전체 1등. 아, 그래서 이거 승점으로 해가지고 이기는 거네. 그쵸? 저희가 46점, 그 다음에 상대가 32점. 아, 하드 캐리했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거 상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레전드 보물 있죠? 마스터 등급 달성 시 잠금 해제. 이거 모아서 살 수 있나 봅니다. 저는 뭐 살 필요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사는데, 오, 레전드 보물은 팀파이트 모드 통해서 여러분들이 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한 판만 더 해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장파구나. 어, 깜짝이야. 좋아, 이거 장파로 바꿔야 돼요. 야, 장파명인데 악마맛 쿠키 왜 쓰셨지? 오케이, 이거 일단 보내고. 오케이, 당근도 보내고. 아, 맥섭이라 고르신 거구나. 오케이, 이것도 시간 보내고, 당근도 보내고. 야, 장파 여기 중요한데. Good, good, good.
오케이, 이것도 방어. 아이템 쓰는 게 약간 익숙하지가 않았는데 지금 뭐 괜찮네요. 오, 속도 빨라. 오케이. 할만하고요. 이거 좀 할만한데요, 여러분들? 야, 컨텐츠 그래도 요새 그 오븐브레이크가 일 잘해. 그래도 이것저것 시도하면서 컨텐츠를 되게 다양하게 하는 것 같아요. 나름 되게 재밌게 구상을 잘 한 것 같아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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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보탐 없앴고. 오케이. 깔끔하게. 아주 좋아요. 버프는 무조건 바로바로 써주고. 이 정신이 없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3등 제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은 이 컨텐츠가 나름 잘 만든 것 같고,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그냥 관심 없어도 레전드 보물 없는 분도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상점에서 살 수 있으니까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팀파이트는 제가 또 나중에 컨텐츠 또 제대로 하면은 다시 또 찍어볼게요.